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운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제 손님 중에 10만원에 저점 뚫렸다고 이제 팔고 14만원에 이제 고점 뚫었다고 샀다가 10만원에 다시 팔아야만 했던 비운의 종목 삼성전기입니다. 제가 강력 추천하는 종목들은 검은색 바탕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전기 일봉이고요. 오늘자입니다. 꾸준한 실적주답게 200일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초록색 선이 200일선이고요. 2년 이상 된 장기 차트를 가져온 이유는 이제 시세를 포착하겠다는 게 아니라, 뭐 장기 차트는 아시겠지만 이제 추세 흐름을 쭉 한번 보시는 의미와 목표 가격, 다음에 뭐 지지선 정도의 흐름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한번 갖고 왔고요. 막상 들어갈 때는 이제 짧은 차트를 보셔야 되겠죠. 이제 현재 삼성전기는 이제 끊임없이 저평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제 16만원을 찍고 이제 고점에서 33% 정도 딱 되돌림 수준인 11만원 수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1년 반 가까이 이제 보시면은 이제 좀 의미 있는 지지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밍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요. 이제 1년 반 가까이 어느 정도 신뢰가 쌓여 있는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모양 같으면은 뭐 저점을 연결한다면 뭐 대칭 삼각형이네요. 이렇게 되시면은 뭐 보통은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제 위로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종종 봤어요. 이제 구름대까지 위에 있기 때문에 양심이 있다면 이제 2019년에는 좀 올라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대칭 삼각형을 뚫고 올라가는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는 이유도 이제 지지선이 어쨌든 강력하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방으로 하락하지 않는 이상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되돌림 수준인 뭐 33%를 유지하면서 지지선을 신뢰도 있는 지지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이제 저평가주라고 꼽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16년부터 매출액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고, 특히 이제 영업이익이 사실상 거의 더블로 증가하면서 이제 주가가 오를 때가 됐는데 안 오르고 있는 게 저평가주의 논란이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현재가 1년 반의 주가 수준이 되돌아갈 이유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삼성전기의 매출 구조에 문제가 있느냐 한번 보시면은 이제 IBK 리서치 센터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크게 세 가지 사업부로 분류가 됩니다. 이제 기판 사업부, component 사업부, 모듈 사업부, 이렇게 매출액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걸 보시면은 component 사업부가 핵심입니다. 이제 약 1조 넘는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죠. 분기별로. 그래서 이 영업이익을 보시면 1조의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4천억 수준. 영업이익이 거의 영업이익률이 40%가 육박하는 아주 우량 사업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기판 사업부나 모듈 사업부는 뭐 크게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는 좀 보여지기 힘들어요. 오히려 뭐 더 좋은 구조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올라올 일만 남았잖아요, 이쪽 부분들은. 그래서 component 사업부가 핵심이구나 보시면은 component 사업부가 하고 있는 게 이 MLCC입니다. 이제 MLCC가 삼성전기의 핵심인 이유는 이 전장용 MLCC 공급이 수요 대비 절반에도 못 미칠 만큼 공급이 매우 부족합니다. 이 MLCC라는 거는 잠깐 여기 밑에 보시면 multi-layer 뭐 어쩌고저쩌고라고 해서 얇은 칩을 겹겹이 쌓아서 전기도 흐르게 하고 전자제품에 전기도 흐르게 하고 차단도 해주고 제어하게 해주는 전자제품 핵심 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이랑 특히 전기차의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뒤에 차트 보여드릴게요. 물량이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전자제품, 스마트폰과 전기차에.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삼성전자, 삼성그룹이 발표한 4대 신사업의 뭐 모든 분야에도 이 부품이 탑재가 필수. 그래서 향후에 계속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아주 알짜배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의 신규 생산 능력을 확대해도 부품 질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5년 내에 공급 부수 해소가 쉽지 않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 이슈가 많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LCC를 한 번 더 좀 살펴보면은 이제 사업부 매출액이 2018년 3분기 대비 4분기에는 또 증가한다고 합니다. 5% 이상 증가해서 1조를 가뿐히 넘는 1조 800억 원 수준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산업용 제품 비중도 20% 이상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 이 수요예요. 이 필요한 수요 8조 원이 넘습니다. 이 관련된 산업에 MLCC가 필요한 산업군이 현재 2조 원 수준이었다면 4조, 8조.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커지는 부분이 있고요. 따라서 가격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거죠. 스마트폰과 이제 수요 둔화에 따라 수급 악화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 이건 중국 얘기입니다. 특히 중저가 중국 제품이 수요 급감세로 수요가 부진하면서 이제 내년 1분기까지는 이런 것들이 재고가 소진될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다라고 적혀 있고요. 여전히 수요가 견조하고 공급 증가는 제한적이다. 그래서 물량 가격 하락, 중국 제품이 재고가 쌓여 있다고 하더라도 가격 하락 가능성은 크지 않다. 좋은 얘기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정말 핵심적인 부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무라타가 간담회를 통해 1분기 60, 70% 고객에 대해 가격 인상까지 진행을 하고 애플까지 끼어 있어요. 애플에 납품하는 부품들도 가격을 인상한다고 할 정도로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판단되고요. 뭐 가시성이 높다. 그래서 글로벌 MLCC 업체인 무라타와 얘네들은 매출액 대비 2배 이상의 수주 잔고를 유지하고 있다. 2020년에 특히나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의 전기차 출시. 한국만 조금 뭐 수소차 때문에 오늘 수소차 유니크가 상한가 치면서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세계적인 트렌드는 어쨌든 벤츠가 이끄는 전기차 트렌드죠. 그래서 2020년도에는 더 필요할 것 같고, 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좀 상대적으로 비중이 약했던 모듈 사업부는 이미 반영이 됐습니다. 삼성전기의 시세에 반영이 됐고요. 뭐 감소할 전망이다. 중국 고객 물량도 감소할 예정이다. 어쨌든 다 분석이 나온 자료들이고 이런 것들은 시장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기여도도 낮고요. 자, 정리하면 어쨌든 이 MLCC 이익 규모가 증가하는 삼성전기 특히 매출액이 증가하는 그 비율의 속도에 비해서는 현재 주가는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다. 사실 많이 아실 거예요. 삼성전기 같으면은 진짜 뭐 개인, 기관, 외국인 할 거 없이 사랑받는 종목인데 정내미가 떨어져서 문제잖아요. 올라가야 될 구간에서 못 올라가지고 계속 횡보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계절적으로 특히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2019년에는 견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주력 제품인 MLCC도 호황일 것으로 예상을 한다 라고 정리했습니다. 2018년에도 많이 기대를 받았었어요. 이제 2017년 하반기에도 아주 좋을 거라고 많이 예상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비록 주가는 내리막길을 걷고 200일선까지 살짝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2019년이 더욱 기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미 시장에 반영된 부분도 많이 있고요. 모듈 솔루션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 카메라 들어가는 부품들은 평균 단가가 상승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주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이 PER 같은 부분에는 주가, 이 실적과 수급, 뭐 내년 전망 모두 양호한데 주가가 빠지면서 PER가 오히려 13배 수준으로 낮아졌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 가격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2019년에도 꼭 눈여겨봐야 되는 포트폴리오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